가성비를 중시하는 아울렛 방문객을 위해서 어, 이월 상품 그리고 진열 상품, 가성비 브랜드를 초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새 상품을 일반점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어, 그리고 중소형 제품 같은 경우는 어, 바로 찾기 쉽게 전시를 해놨고 바로 찾아서 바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놨습니다.
가전 아울렛점은 다른 매장보다 가격 경쟁력에 중점을 뒀습니다. 매장은 가성비 브랜드 제품, 이월 상품 등 초저가 제품을 위주로 구성되고 타 매장보다 저렴한 가격에 한정 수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할인은 제품에 따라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적용됩니다. 가전 아울렛만의 차별점은 또 있습니다. 기존 매장에서는 판매 제품이 없어 전시된 가전제품을 주문해 집으로 배송되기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. 그러나 가전 아울렛점은 중소형 가전제품의 경우 박스에 담겨있는 제품이 함께 진열되어 있어 원한다면 그 자리에서 구매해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이게 가능한 이유는 근처에 롯데하이마트 중부물류센터가 있어 빠르게 제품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롯데하이마트 가전 아울렛점은 오는 오월까지 시범 운영됩니다. 롯데하이마트는 앞으로 초저가 가전제품 판매를 늘려나갈 예정입니다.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.